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삼 학년 멘델의 유전 원리 첫 번째 시간으로 유전 용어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전 원리를 알기 위해서 유전 용어 알아야 되는데 몇 가지 유전 용어가 나와 있어. 그래서 첫 번째 유전부터 볼 거예요. 유전이 무엇인가 라는 거 봐야 되겠죠. 유전이라고 하는 것은 전달되는 것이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부모에게서 자손에게 전달되는 것이 존재해. 이 전달되는 것이 뭐다? 유전 형질이라는 것이 전달됩니다. 전달되는 것이 있어. 부모에서 자손에게로 전달되는 것이 존재한다라는 거. 유전 형질이라는 것이 존재하고요. 디엔에이에 들어있는 거지. 디엔에이에 들어있는 유전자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다라고 알면 되겠네요. 자, 유전은 이거고요. 이제 형질이라는 거 볼게요. 형질. 형질은 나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형태나 성질을 얘기하더라 라는 거. 그래서 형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생물이 지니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이다 라고 나와 있지. 생물의 특성을 형질이라고 얘기를 하더라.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거야? 모양이라든가 색깔이라든가 뭐 크기라든가 등등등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그치? 머리카락 색깔, 눈동자 색깔 이런 것들. 그래서 얘네들을 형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형질이 있으면 이제 대립형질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 묶어서 알아두는 것이 중요해요. 형질과 대립형질 이렇게 살짝 묶어서 정리를 할 거야. 대립형질은 형질인데 대립된다라는 거, 서로 같지 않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 한 가지 형질에서 뚜렷하게 구별되는 변이라고 나와 있어. 한 가지 형질에서 뚜렷하게 구별되는 변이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정의 자체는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야. 모양이다 라고 한다면은 어떤 것들? 둥글다, 주름지다. 뭐 이런 것들이 대립형질이야. 둥근 모양, 주름진 모양. 확실하게 나누어질 수 있죠. 색깔이다 라고 하면은 노란색이다, 황색이다, 녹색이다, 초록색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사람 같은 경우에는 눈꺼풀이 쌍꺼풀이다, 외꺼풀이다, 혀말기가 된다, 안 된다, 미맹이다, 아니다, 이런 것들을 대립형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대립형질을 정리를 했는데요. 대립형질에서 이제 유전자형과 표현형을 볼 거예요. 유전자형과 표현형을 볼 거야. 그래서 표현형을 먼저 볼 거예요. 나는 표현형. 표현형이라고 하는 것은 표현되는 형질, 이렇게 보면 돼. 표현되는 형질. 표현된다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나타나는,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형질을 표현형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이런 것들이야. 둥글다, 주름지다, 황색이다, 녹색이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표현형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유전자형 볼게요. 유전자형은 이 표현형을, 표현되는 게 이 표현형을 알파벳으로 나타내는 거야. 알파벳, 보통 기호라고 얘기를 해. 알파벳으로 나타내는 것을 유전자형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어떤 거냐면 모양이 둥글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둥글다라고 하면 large R, large R 또는 large R small r, 얘가 둥근 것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small r, small r 이런 거는 주름진 것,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 알파벳으로 나타내는 것을 유전자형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이렇게 두 개도 같이 묶어주겠다. 표현형과 유전자형 같이 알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순종이랑 잡종을 볼 거야. 순종이랑 잡종. 그래서 순종이라는 것이 있고요. 잡종이라는 것인데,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은 유전자형이 같은 거야. 그래서 유전자형이, 유전자 구성이 동일하다라는 거. 보통 이렇게 얘기해. 유전자가 이렇게 있는데 둘 다 대문자 또는 둘 다 소문자, 같은 알파벳이 둘 다 대문자 또는 둘 다 소문자로 있으면 순종이라고 얘기를 해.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야. Large R, large R, small r, small r, 얘가 순종이고요. Large R, large R, small y, small y 이런 식으로 해도 순종이 될 수 있단 말이야. R 두 개 대문자, Y 두 개 소문자 이런 것들도 다 순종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같은 알파벳에서 둘 다 대문자 또는 둘 다 소문자로 나타나면 순종이라고 얘기를 해. 그럼 잡종은 뭘까?
하나는 대문자, 하나는 소문자로 나타나는 게 잡종이지. 섞여 있는 거. 유전자 구성이 다른 것. 이런 것들을 잡종이라고 얘기를 해. 예를 들면 어떤 거야? 예를 들면 large R small r, 뭐 large Y small i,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i 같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잡종이다 라는 것 알면 되겠네요. 그래서 순종 잡종은 누구의 영향을 받았다? 유전자형의 영향을 받지. 유전자형이 둘 다 대문자인가? 둘 다 소문자인가? 순종 하나는 대문자 하나는 소문자면은 잡종이다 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순종과 잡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 자가수분과 타가수분이라는 거 나와 있어. 자가수분이라고 하는 건 자가, 스스로 수분이 일어난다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렇게 정리를 해. 유전자형이 같은 것끼리 교배를 하는 것을 자가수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타가수분은 뭘까? 다른 개체들끼리 교배를 하는 건데요. 유전자형이 다른 것끼리 교배를 한다라고 구별을 하는데 얘네들이 같은 것끼리 교배가 될 수도 있어. 타가수분은. 그래서 우리는 타가수분 말고 자가수분에 대해서만 알자. 자가수분만 나올 거니까. 유전자형이 같은 것끼리 교배시키는 것을 자가수분이라고 하더라 라는 거 알면 됩니다. 같은 곳에서 같은 곳에 옮겨 붙는 현상을 자가수분이라고 얘기를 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기본적인 유전 용어 알아봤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뭘 볼 거냐면 추가적으로 대립유전자는 하나 보고 넘어갈 거예요. 대립유전자. 대립유전자가 뭐냐면은 같은 형질을 가지고 있는데 서로 다른 유전자를 대립유전자라고 얘기를 해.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얘가 모양을 나타내는 거잖아. 모양을 나타내는데 large R, large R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요. Large R, small r, small r, small r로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모양이 R에 해당하는 건데 R이 둘 다 대문자 또는 하나는 대문자 하나는 소문자 둘 다 소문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대립유전자라고 하는 것은 상동염색체에 같은 위치에 존재하는 유전자야. 그래서 같은 형질을 결정하는 거야. 나타내는 것을 대립 유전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있어. 복제되기 전이지 간기를 거치기 전, 뭐 요렇게 하나 더 세 세트 정도 그릴게요. 뭐 요렇게 세 세트가 있어. 자, 그러면은 모양을 결정하는 거예요. 모양을 결정하는 거. 여기에 여기에 large R, 여기에 large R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요. 여기에 large R, 여기에는 small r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small r, small r 이렇게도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아래쪽에 다른 것도 존재할 수 있어. 만약에 여기가 large Y, 뭐 small y 이렇게 존재하기도 해. 뭐 이런 식으로 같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연관이라고 하는데 중학교 때는 이거 안 배우니까 생략. 그냥 요 정도만 알면 돼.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모양을 나타내는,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모양을 나타내는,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모양을 나타내는 유전자가 존재하더라. 이때 같은 위치에 존재하는 유전자를 대립 유전자라고 한다. 대립 유전자는 알파벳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무조건 다른 것은 아니다 라는 것 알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유전 용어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멘델의 유전 원리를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 개념들입니다. 그래서 유전 용어 정확하게 알아두고 다음 시간부터 할 멘델의 유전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